자, 182쪽 스스로 점검하기. 개념 점검. 원 밖의 한 점에서 두 접선을 그었을 때 그 두 접점까지의 거리, 접점 여기 A까지의 거리는 서로 같다. 점 B까지, P에서 점 A까지, P에서 점 B까지의 거리는 서로 같다. 그래서 선분 PA는 선분 PB랑 같다라는 거고, 자, 1번부터 보면 오른쪽 그림 두 점 A, B는 점 P에서 원 O의 그은 두 접점이다. 접점, 접점. 그럼 그 길이는 같겠지. 자, 이 두 길이가 같으니까 저 삼각형 PAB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은 같다. X. 자, 삼각형 PB의 길이 8cm. 각 X의 길이는 75도가 되겠지. 65도가 되겠지. 자, 두 X, 2X가 130도니까 X는 65도. 자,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 A, B가 점 P에서 점 O의 그은 두 접점의 접선의 접점일 때, 점 A 접점일 때 두 접선 접점까지의 길이는 같으니까 간단한 방정식이지. 3x 플러스 1은 13이다. 3x는 12, x는 4cm. 자, 그 다음에 3번. 다음 그림에서 AD, AF, BC가 각각 세 점 D, F, E에 E를 접점으로 하는 원 O의 접선일 때 BC의 길이를 구해라. 자, 점 밖에서 그은 접점까지의 길이는 서로 같으니까 자, 요 길이는 요만큼 3이네. 3. 그러면 선분 BE도 3. 자, 이 C를 우리가 X라고 한번 둬보면 CF도 X. 자, 그러면 여기 그냥 X가 그냥 바로 나왔지. 선분 AD랑 AF가 같아야 되니까 요 X는 2가 되겠지. 그럼 BC의 길이는 여기가 2니까 BC의 길이는 5cm 이렇게 가볍게 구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4번 다음 그림에서 원 O는 삼각형 ABC의 내접원이고 세 점 D, E, F는 접점이 되는 거지. 원 O의 접점 AD의 길이는 2, C의 길이는 6일 때 삼각형 ABC의 둘레가 24다. 자, 그럼 AF의 길이는 2, FC의 길이는 4가 될 거고 EC의 길이도 4가 될 거고, 자, 이 길이를 X라고 이렇게 해놓으면, X라고 하면 저 길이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는 X 더하기 2 더하기 6, X 더하기 2 더하기 6 더하기 4 더하기 X, 이게 모두 24가 되니까 2x는 24 마이너스 12에서 12가 되지. 그럼 x는 6, 이 길이는 6, BE의 길이 6cm. 자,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5번 다음 그림과 같이 원 O에 외접하는 사각형 ABCD에서 AB가 6cm, AD, BC 10 이렇게 됐을 때 이 CD의 길이를 구해라. 이거는 우리가 그 개념을 알고 있으면 되지. 원에 외접하는 그런 사각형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 5 더하기 10은 다른 마주보는 변의 길이 합과 같다. 이렇게 됐으니까 CD 이렇게 되면, 자, CD의 길이는 15-6이니까 9네. 9cm. 이거는 뭐, 자, 우리가 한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그 접점까지의 길이는 같다라는 걸 개념을 이용하면 여기를 A라고 두고 여기도 A라고 해볼게. 그럼 이 길이는 B. 자, 이 접점까지의 길이 B. 여기를 C라고 해볼게요. 이 접점까지의 길이 C. 그럼 이 길이는 D라고 해보고, 그럼 여기도 D가 되겠지. 자, 그렇게 되면 선분 AD 플러스 선분 BC의 길이는 뭐가 돼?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되지. 그리고 선분 AB 길이와 선분 CD의 길이, BC의 길이도 어떻게 돼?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로 서로 같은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이런 개념이 나온 거야.